안녕하세요. 던파 and 라이프 밸런스 던라벨입니다. 어, 네 번째 에피소드의 제목은 백오 렙제 결전의 무기 옵션은 연옥 옵션처럼 변환 가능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음, 오늘도 먼저 요약 먼저 말씀드리고요. 어, 타임스탬프 밑에 찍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거기 가서 먼저 보시는 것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백오 렙제 결전의 무기 옵션은 검은 연옥 장비 옵션 변화처럼 변환 가능할 것이라는 어, 내용이고, 그 아래에 이제 근거로 생각했던 것들이 첫 번째가 어, 던파 페스티벌 커스텀 옵션 장비 얘기가 나왔던 거, 그 다음에 근거 두 번째가 직업별 옵션 스킬의 레벨대가 차이 난다 라는 거, 그리고 근거 세 번째가 현재 아이템 구조의 연장선상이 되는 것과 백오 렙제에서 새롭게 등장하는 성장 메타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에 다섯 번째 얘기는 그래서 어떻게 지금 앞으로 예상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파밍은 어떻게 대비하죠? 어, 바쁘면 요거라도 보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넘어가서 첫 번째 백오 렙제 결전의 무기 옵션은 변환 가능할 것. 어, 결전의 무기가 공개가 됐죠. 일월 삼십일일에 일, 이 편이, 이월 이일에 삼, 사 편이, 이월 사일에 오, 육 편이 공개가 됐는데 댓글 상태가 좀 처참해요. 뭐 이벤트가 있지, 있기도 하지만 거기서 아, 왜 이 직업 아이템은 별로 안 좋냐, 아니면은 뭐 유튜브에서도 다들 그 무기 옵션이 변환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다들 현재 공개된 옵션들의 장단점을 생각하는데, 저는 사실은 나와봐야 안다고 생각해서 자세히 안 봤다가 어, 그 던파 페스티벌에서 유면진 디렉터가 이천이십이 년을 가장 풍성한 업데이트의 해라고 했, 이제 자신감 있게 얘기했던 이유가 이게 아닐까라고 생각했을 때, 어, 이게 옵션 변환이 가능할 것이라고 아이디어가 들었고, 그러면 그 다른 증거들이 뭐가 있을까 하고 살펴보다 보니까 가능성이 있는 얘기라고 어, 보여져가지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근거를 보면 던파 페스티벌에서 커스텀 옵션 장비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이게 무기에 대한 얘기는 아니긴 한데 방어구로 예를 들어서 나오긴 하는데, 그 그때 보여졌던 옵션의 상태와 그다음에 지금 공개된 무기의 옵션 공개 상태가 어, 아주 그림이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게 만약에 이 무기가 이 결전의 염주 무녀 거를 갖고 왔는데 요 무기가 요 옵션들이 다 고정되어 있는 거라면 일 옵션, 이 옵션, 삼 옵션, 사 옵션을 굳이 나눠 놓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옵션이란 거는 우리가 변동 가능한 상태를 보통 얘기를 하니까 요 옵션을 따로 할 수 있고 요 옵션 따로 할 수 있고 요런 형태가 될 것 같아요. 일단 거기, 어, 방어구에 대한 얘기처럼 들리지만 커스텀 옵션이라는 거 얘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많이 배정을 할 생각이에요.
음.
어쨌든 뭐 이 커스텀 옵션 장비도 옵션 성장 시스템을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옵션 세팅의 난이도가 너무 높아지는 걸 막기 위해서 옵션 전송 시스템도 준비를 했습니다.
아, 또 시스템이네요. 옵션 전송 시스템이요?
네.
네, 옵션 전송 시스템이라고 불려지죠. 그러니까 옵션들마다 원하는 옵션을 이전할 수 있다는 얘기죠. 마치 그 검은 연옥에서 그곱을 띄운 거를 다른 거에다가 이전하는 것처럼. 그리고 이 첫 번째 그 결전의 무기 홈페이지에서 공개된 글에 어, 입구인데, 여기가 오늘은 그 중에서 스킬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가진 결전의 무기를 소개합니다. 요게 스킬 커스터마이징 옵션이라는 것이 어, 이 옵션들의 특징이긴 한데 이 옵션들이 나눠져 있는 것으로 보아서 옵션이 교체가 가능할 거라는 상상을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방어구처럼 무기도, 방어구도 지금 그림이 비슷하죠. 이런 옵션처럼 무기도 옵션의 형태가 교체될 수 있는 형태일 것이다 라고 첫 번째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로 공개된 옵션들의 스킬의 레벨대가 차이가 납니다. 여기 예를 들어서 두 개만 갖고 왔는데 넷마스터 남자 거랑 넷마스터 여자 거, 넷마스터 여자 거에는 추견포랑 냉탄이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이십 제랑 십오 제거든요. 그리고 이쪽 보면은 기호지세랑 광호천지파 남는 거에는, 근데 얘는 사십오 제, 구십오 제예요. 이게 저렙제일수록 쿨 타임이 짧다는 걸 생각을 해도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이걸로 고정시켜 놨을 거라는 생각은 이렇게 비교했을 때 전혀 들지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직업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약간 뭐 스택형으로 바꿔주는 거라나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나는 스택형이 싫어 라고 하면은 무조건, 어, 고정 옵션에 다른 무기를 써야 하느냐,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자, 근거 삼은 아이템 구조의 연장선상, 지금의, 그 다음에 백오 렙제 메타 성장이 붙었을 때 이 가능성이 더 커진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기존의 던파에서는 검은 연옥에서 옵션 변환 시스템이 있었고, 오즈마픽에서 옵션 수치가 좀 변환하는 게 좀 있었죠. 그리고 시로코 잔향 무기에 대한 옵션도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 옵션들을 그대로 계승할 이유가 제가 봤을 땐 파밍 속도를 제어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옵션 변환을 하면 그 옵션을, 그 아이템을 획득한다고 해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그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뭐 지금도 검은 연옥을 계속 돌아서 옵션 수치를 보정하기 위해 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검은 연옥 같은 경우도 던전 자체의 수명이 상당히 길게 가고 그 안에서 얻게 되는 뭐 공포의 눈동자 같은 것들의 아이템이 그냥 쌓이게 되는 재화가 아니라 필요한 재화로서 움직이게 되고, 그걸 처음에는 지금도 계정 계속 재화를 절반씩 이렇게 갖고 있는데 그런 형태를 유지를 처음에는 안 하지 않을까. 처음에는 혹은 비례했을 때 계정귀속의 재화의 비례가 적은 상태로 드랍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킬 구조 다양화했던 것들은 지금 탈리스만으로 스킬을 다 좀 교정? 커스텀해서 쓰게 되죠. 근데 요 성공에 대한 경험 이전에 구이계 세트 아이템에 대한 얘기들이 지금도 나올 정도로 있는데 예제로 두 개만 갖고 와봤습니다. 어, 빙결사의 아이스 플라워 헬 세트 아홉 개를 모으면 이런 식으로 스킬이 변환이 됐어요. 보이시죠? 전방으로만 원래 이렇게 발사되던 애들이 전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발사가 됐던 건데, 이때 상당히 어, 물론 교복 세트가 있긴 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재미를 느꼈던 세트였고, 이 세트를 착용했을 때의 빌드랑 아니었을 때의 빌드랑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났고요. 그 다음에 요건 또 노가다 세트라고 유명했었죠. 아수라 암흑의 경로 그 세트를 하면 저렇게 진공수라참이 굉장히 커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얘는 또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볼까요? 이렇게 굉장히 크게 나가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했을 때의 성공의 경험이 스킬 구조를 다양화했을 때, 어, 정해진 직업들이 더욱더 다양한 형태로 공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거기다가 최근에 뭐 이 던페에서 공개했었던 다양한 옵션 중에 홈페이지에 공개했던 건 그 방어구의 석화특화 옵션, 옵션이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공략법을 좀 다양하게 해서 무기와 방어구의 조합들조차 또 다양하게 갈 수 있는 것들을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백오 렙째에서 등장하는 메타는 성장인데요. 어, 옵션을 성장하는 형태고 재료로 다른 아이템을 먹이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언급됐던 것 중에 하나가 자무기를 먹기가 어렵기 때문에 스마트 무기 드랍 시스템을 도입할 거라고 했고, 그 다음에 던페에서 윤명진 말해, 윤명진 디렉터가 말했던 운에 너무 치중된 파밍 방식을 개선하고 싶다고 했고, 또 하나는 그 던파가 에이피아이를 공개해서 지금 던파 오프나 던담 뭐 이런 것들 서드 파티가 활성화가 됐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그 세팅들을 뭐 랭커를 보고 따라한다든가 아니면 추천 옵션을 어, 계산해서 그걸 따라한다든가 어떠한 한쪽 방향으로 획일화되는 동향을 파악했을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반대로 그, 그곳에서 이루어진 유저들의 실험과 시도들에 사람들이 흥미를 느낀다는 가능성도 파악을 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지금 뭐 방어구 커스터마이징, 뭐 무기 커스터마이징 했을 때 어떠한 조합들이 막 나올지는 되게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된다면 앞으로 서드 파티 사이트들도 어, 분석 툴을 좀 자기들마다 특성화된 것들을 갖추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져요. 만약에 뭐 들어간 자본이라든지 뭐 이게 크다면은 그쪽 한쪽에서 다 뭉쳐버릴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고만고만한 형태라면 그들이 어, 이쪽은 뭐 스킬 커스터마이징에 대한 뭐 레벨업 쪽이라든지 다른 쪽은 어, 뭐 방어구와 어떤 스킬의 뭐 그 궁합이 얼마나 잘 맞는지 분석한다든지 좀 상상이 잘 안 되는데, 왜냐하면 모양 바뀌고 범위 바뀌고 쿨 타임 바뀌고 뭐 스택형으로 바뀌고 하는 변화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것들을 좀 분석할 분석 툴들이 초반엔 등장하기 어려울 것 같고, 좀 지나서 실험이 좀 되면 그런 툴들을 갖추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면은 이제 파밍을 대비하는 부분이 생각이 나는데요. 어, 중요한 거 먼저 얘기하면 오즈마 시로코픽 남는 거 해체 융합하지 말고 모아야 합니다. 잔향도 포함해서요. 왜냐하면 어, 경험치가 될 아이템은 오즈마 융합 아이템, 검은 연옥 옵션 최대치인 시로코 융합 아이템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오즈마 융합 아이템은 시로코가 붙지 않는 다른 파트일 거고, 검은 연옥 옵션이 최대치인 시로코 융합 아이템들은 어, 하이, 음, 보장, 그 다음에 반지 얘네가 되겠죠. 근데 지금 있는 것들, 사용하고 있는, 끼고 있는 거 세 개 외에 오즈마픽, 시로코픽을 융합하지 않고 남은 게 있다면 뭐 해체하거나 새로 섞어갖고 그 원하는 거 뽑으려고 하지 말고 어, 잔향 포함해서 모아두세요. 그리고 이걸 모으면은 또 같이 뭘 모아야 되냐, 같이 융합해서 먹이려면 백제 에픽 방어구 혹은 무기를 융합해야 되니까 이거 먹어서 오즈마픽, 시로픽 남는 거 먹은 만큼, 잔향 먹은 만큼 그만큼 백제 에픽 부위를 같이 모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에픽, 백제 다 갈면 안 됩니다. 아까워요.
그리고 오즈마픽 같은 경우에는 검은 연옥 옵션이 최대치여야 하기 때문에 절망의 광석, 짙은 절망의 광석 혹은 그 공포의 눈동자 같은 것도 모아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검은 연옥을 꾸준히 계속 돌아줘야 된다는 얘기고, 오즈마 시로코도 꾸준히 계속 돌아주셔야 한다는 얘기겠죠. 결론은 저거가 되겠죠. 그 뭐 파밍에 대비한 건 저거라면 지금 나온 백오 렙제 결전의 무기에 대해서 어, 불만을 그다지 가지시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 던파 이벤트 하는 것처럼 그 지금 결전의 무기 공개된 거 홈페이지 가서 댓글 달면 추첨해서 뭐 세라준다 그랬었나? 하여튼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가서 관심 있게 자기가 좋아하는 직업에 대한 저거 스킬을 보시고, 아, 이 스킬은 어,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어, 긍정적인 제안들을 많이 달아주시면 던파에서도 반영을 많이 하려고 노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 염주를 갖고 왔던 이유가 요 옵션의 피해 증가가 되게 적어요. 오십팔, 오십팔, 오십팔 일괄적으로 돼 있는데, 이쪽 보면 너클은 뭐 팔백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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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은 구백삼십사, 구백삼십사, 구백삼십사. 이게 피해 증가라는 옵션이 정확하게 어떻게 데미지 증가에 그 관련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이렇게 낮은 렙제 스킬들의 커스터마이징에 대해서는 피해 증가가 좀 높은 편으로 잡힐 거고요. 이렇게 높은 스킬에 대해서는 어, 어느 정도 좀 낮게 잡힐 것 같아요. 이 피해 증가치가 뭐 레벨업에 따라 달라진 거기 때문에, 그리고 각각의 스킬마다 레벨업 될 때 달라 그 올라가는 피해 증가량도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 이 구삼사, 팔일팔, 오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랜덤으로 지금 집어넣은 것이라고 짐작이 되니까 그 부분도 어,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하고 짐작해 봅니다. 아마 이 부분은 어, 너무 낮아요, 너무 차이가 나요 라는 식으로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결전의 무기 공개합니다. 이쪽에 댓글 달면 음. 네. 그러면은 오늘은 너무 신나갖고, 아, 이건 이렇게 해석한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너무 신나서 막 얘기해 버렸는데, 어, 네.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던파 앤 라이프 밸런스 던라벨이었습니다. 이상! 어, 그 부분 플러스 숙제형 일일 한정 던전을 개선하겠다고, 요거는 하루에 몇 번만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입장권을 구매해놨다가 나중에 몰아서도 갈 수 있다. 혹은 던전 난이도를 더 증설해서 스쿼드 모드 확장, 그러니까 솔플 파티 플레이 강제되는 부분을 완화하겠다라는 부분이랑, 이런 부분들은 어, 매일 일정 시간 접속해야 하는 사람이 아닌 시간을 몰아서 하거나 게임을 특정 시간만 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페널티를 완화하겠다는 행동으로 보입니다. 근데 요거가 음, 어디서 많이 봤죠? 수집형 모바일 게임에서 보통 요런 형태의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 게임들의 특징이 뭐냐면 진득하게 어디 앉아서 하기보다 어디 이동할 때 하거나, 어, 모바일 게임의 특징이 그 플레이하는 시간들이 피씨 게임처럼 앉아서 이렇게 하는 거랑 좀 다른 거죠. 그리고 옛날에 사람들의 생활의 형태는 보통 평일에 일하고 주말에 쉬고가 대다수였는데, 점점, 어, 일하는 시간 혹은 공부하는 시간 이런 것들이 뭐 재택근무 아니면은 뭐 재택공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사람들의 생활 패턴이 많이 다양하게 됐어요. 직업의 형태도 많이 분화가 됐고 하니까 그러한 현실적인 플레이어들의 상황들에 따라서 특정 뭐 요일에만 하거나 특정한 시간에 뭐 할 수 없다면 손해를 보던 부분들을 어 많이 확장을 해가지고 플레이어를 많이 끌어들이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지금 안 그래도 던페 이후에 막 이것저것 아이템이랑 이벤트를 하면서 많은 걸 뿌리고 있는데, 지금 유입된 사람들을 어 삼월까지 유지하는 것은 뭔가 최종 아이템을 쉽게 맞출 수 있겠다라는 것들, 지금 나와 있는 뭐 오즈마, 시로코 레이드 등의 뭐 시스템을 적응시키고 그런 콘텐츠를 즐기게 만드는, 소비하게 만드는 기간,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삼월에 새로 풀리기까지. 그러면은 그때까지 그걸로 잡아두고 새로운 게 들어왔을 때 이 사람들은 누락시키지 않고, 왜냐하면 지금 이 사람들은 새로운 아이템, 이벤트를 통해서 새로운 그 최종 아이템들을 되게 쉽게 맞췄어요. 기존에 있던 플레이어들은 그거를 맞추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이 지금 이벤트에서 못 맞췄던 나머지 마침표를 찍는 과정이라면, 그래서 그 기존의 파밍 시스템의 어려움을 알았다면, 새로 유입된 사람들은 지금까지 너무 이 이벤트를 통해서 되게 쉽게 왔기 때문에 이 이후에 그 난이도가 갑자기 급상승해버리면 이 사람들은 포기해버릴 가능성이 크죠. 근데 이 아이템을 가지고 백오 렙제 메타에 들어갔을 때, 아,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있고 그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사람들의 운에 따라서 너무 치중되지 않고 누가 어, 뭐 진짜 코어 플레이어들과의 차이를 많이 줄이려고 그 사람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형태의 어, 메타가 현재 공개된 백오 렙제 메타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되면 아마 아이템 드랍률이 상당히 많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필요가 없어도 좋으니까 드랍을 한 거를 성장시키기 위한 경험치로서 먹여 주려면 드랍률이 꽤 많이 높아야 되고, 옵션이 다양하기 때문에 원하는 옵션을 먹으려거나 변환하려면 그거에 맞는 그 아이템들이 많이 드랍이 돼야 하기 때문에 그 지금에는 특정 던전에서 혹은 뭐 에픽을 돌, 어, 헬을 돌다가 에픽 아이템을 원하는 거 먹으면 그 아이템이 끝인데, 요 앞에서 봤던 검은 연옥, 오즈마피, 시로코 잔향 이런 경우에 원하는 에픽을 먹고 나서도 검은 연옥을 계속 돌아야 하는 컨텐츠가 끝나버리지 않은 거죠. 계속 할 수 있게 된 거고, 그래서 드랍률이 상승되면 사람들이 던전을 돌면서 먹은 그런 에픽 아이템들 혹은 경험치 재료가 되는 아이템들이 어, 느껴지기에 체감 가치가 그렇게 떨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원하지 않으면 재료로 쓰면 그만이고, 내가 원하는 걸 먹었다면 옵션을 이전할 수 있는 재료가 되기 때문에 계속 모으게 될 거고, 모, 근데 그게 다 모아지기 전까지 기존에 파밍하던 캐릭터들은 백제에서 세팅된 아이템을 그대로 가지고 있겠죠. 왜냐하면 세트 효과가 깨지니까. 무기 같은 경우에 가장 먼저 바뀌기는 할 테지만 그 세트 효과들을 유지를 하는 동안 계속 모아놓을 텐데, 그렇게 되면 창고 같은 경우도 많이 잡아먹을 거니까 또 다른 세라 결제를 유도할 수 있는 상태가 될 거고, 그 옵션 이전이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원하는 옵션을 가진 무기를 커스텀하기 위해서는 원하는 옵션들을 가진 무기를 또 모아야 될 거예요. 근데 한 캐릭터의 그 무기 하나가 만약에 뭐 사령술사면 보통 완드가 될 거고, 뭐 특정 무기 mastery가 있는 캐릭터라면은 그 무기만 있어야 될 텐데, 다른 여러 가지 무기를 쓰는 캐릭터, 웨폰 마스터라든지 이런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옵션들을 이전하는 게 만약에 다른 둔기에서 뭐 대검으로 이전이 가능하다 이게 아니라면 둔기 옵션도 모아야 될 거고 대검 옵션도 모아야 될 거기 때문에 아이템을 꽤 많이 모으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그런 세라 결제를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할 거고, 어, 이를 통해서 다양한 아이템 세팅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거나 기대하는 것 같아요. 그 무기 옵션에도 스킬이 커스터마이징 되는 게 되게 다양하게 있고, 그 다음에 방어구 쪽에는 뭐 상태 이상 쪽으로 한다면 그 상태 이상과 이 메인 무기에서 커스터마이징 스킬의 궁합을 맞춰서 연구를 해야 될 거니까. 그 다음에 이것은 아마 그 계단식 파밍을 계속 만드는데 기존에 올라간 노력한 유저들의 노력을 배신하지 않지만 새로 유입된 유저들에게는 어, 올라갈 수 없는 유리천장처럼 느껴졌던 그런 부분들에 대한 조절들을 계속 해왔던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런 것의 일환이 백제 레전더리에서 어, 그 대자연, 뭐 정령사, 싱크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방법이기도 했고, 그 전까지 레전더리까지 재화 파밍으로서 어, 아이템을 맞출 수 있는 방법이기도 했고 한데, 요 다음에 어쨌든 에픽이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 파밍할 게 없어져서 뭐 쩔이나 이런 콘텐츠로 넘어가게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도 콘텐츠 소모를 좀 늦춰서 그 뒤에까지도 계속 성장의 그 가능성을 열어놓으면 어떨까 하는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수집형 모바일 게임에서 같은 카드 모아서 등급 올리는 방식이나 장비 아이템을 경험치로 변환시키는 시스템을 벤치마킹한 것으로 보입니다.